신 들어갑니다. 하나, 둘. 냠냠냠냠.
<laughs> 도율이, 천장에 붙이지 말고 먹어. 천장에 붙이는 거 아니야. <laughs> 천장에 붙이지 마.
씹어 씹어.
도율이 코에 코딱지? <laughs> 어, 알았어.
알았어, 알았어. 지금 들어간다. 입에 들어간다.
뭐야? 혓바닥에 있었잖아. <laughs> 뭐야? 혓바닥에 있었잖아, 너. 봐봐.
너 해봐.
아, 해봐.
이거 봐. 여기 아직 있잖아.
너 왜 이렇게 욕심내, 도율아. 이번엔 없어? 여기 있는 것 같은데.
야, 너 씹지도 않고 달라 그래 맨날. 어, 얘 너 지금 혓바닥이 엄청 큰 거 있었어.
천장에 붙이려고.
응.
<laughs> 아저씨가.
아저씨 같아.
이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.
이거 엄청 많잖아. 이거 봐.
알았어, 알았어.
다 먹어? 아직 먹네.
알았어, 자.
이거 봐. 봤지 너도. 너 이거 씨 숨겨놨다가.
아, 해봐. <laughs> Yes.
아니야?
<laughs> 그쵸, 그쵸.
<laughs> 극적극적. 이거 봐. 아, 여기 있잖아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여기 있잖아.
어머머. 여기 혓바닥, 여기 혓바닥에 있네.
큰 거 있잖아, 너. 더 줘? 이제 다 줄게, 이거?
응, 이거 다 줘.